갑작스럽지만 너 속임수 쓰는 거 아니야 라며 부정을 의심받을 정도의 성과를 내는 방법 알고 싶지 않으신가요? 보통 사람이라면 10일 걸릴 일을 반나절 만에 끝내버리는 수준의 엄청난 방법입니다. 게다가 필사적으로 일하고 있는 평범한 사람을 곁눈질하며 노는 것처럼 보이는 성공한 사람이 왜인지 항상 이겨버립니다. 이것도 수상적인 놈이 조회수 욕심에 아무렇게나 말하고 있네 라고 생각한 거기 당신. 그런 당신이야말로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이것은 구글이나 애플, 초효율 마니아들이 실제로 쓰고 있는 성과 폭발 방법론. 상식을 깨부수는 레벨로 결과가 나오는 뇌 사용법입니다. 오늘은 그 비밀을 전부 폭로해 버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성공의 계기가 되기를 바라며 만들었습니다. 점심은 김밥 천국 김밥. 그걸 3분 만에 해치우고 밤까지 필사적으로 일하고 있는데 월급은 전혀 늘지 않는다. 하지만 옆자리에 밉살스러운 저 녀석은 누구보다 빨리 퇴근하는데 왜인지 사내에서 표창받고 있다. SNS를 보면 고등학교 시절 꼴찌가 창업해서 큰 부자가 되어 있었다. 만약 당신이 지금 이런 상황이라 짜증나 있다면 말이죠. 왜 나만 보답받지 못하는 거야? 역시 나는 능력이 없는 건가? 라고 생각해버리게 되죠. 하지만 그건 틀린 겁니다. 능력이나 노력의 차이가 아닙니다. 그저 뇌 사용법의 차이입니다. 이 뇌의 구조에 대해 과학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말이죠. 알기 쉽게 설명해주고 있는 게 유튜브 구독자 166만 명을 자랑하며 학습과 생산성의 혁명가라고 불리는 저스틴 씨입니다. 그는 성공한 사람들의 생산성 구조를 연구하고 그것을 누구라도 실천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 널리 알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영상을 다 보는 순간부터 같은 24시간이 지금까지의 몇 배나 되는 농도가 될 겁니다. 우선 처음에 이야기할 것은 파레토 법칙에 대해서입니다. 이른바 80대 20의 법칙이라고도 불리는 법칙으로 들어본 적 있는 사람도 많지 않을까요? 간단히 말하면 당신의 행동 20%가 성과의 80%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법칙입니다. 이 법칙을 발견한 것은 이탈리아 경제학자 빌프레도 파레토라는 사람이죠. 하지만 이 파레토 법칙이 대단한 것은 경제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인간관계, 학습, 생활 습관 등 모든 분야에서 들어맞는다는 것입니다.
혹시 말이죠. 아니, 아니, 내가 하고 있는 건 전부 중요해요. 그러니까 전부 움직이지 않으면 안 돼요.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지만 세상의 현실은 의외로 이 법칙에 들어맞아 버리는 겁니다. 비즈니스 세계라면 단 20%의 고객이 매출 전체의 80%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프로그래밍 세계라면 버그의 80%는 코드 전체의 불과 20%에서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학습이라 해도 그런 거죠. 100시간 공부해도 점수 상승에 직결되는 것은 60시간 분량의 내용이거나 하는 겁니다. 당신이 일상에서 입는 옷의 80%는 가지고 있는 옷 중 20%뿐이거나 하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이거? 당신도 들어맞지 않습니까? 왠지 모르게 항상 입고 있는 옷이란 정해져 버리죠. 오늘은 말이죠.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모든 분야에서 대부분의 성과를 내는 것은 20% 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선 말이죠. 그 2%를 간파하고 거기에 집중하는 것만으로 단번에 성과를 내기 쉬워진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이 법칙을 어떻게 생활에 도입해가면 좋을지 실천적인 이야기를 해가겠습니다. 우선 중요한 것은 사전 계획, 즉 당신에게 있어 중요한 20%를 간파하기 위한 시간을 확실하게 갖는 것입니다. 바쁘다고 해서 여기를 생략해버리면 무턱대고 많은 것에 손을 대고 그저 시간을 낭비해버리게 되는 거죠. 그 결과 목표에 가까워지지 못하고 좌절감만 쌓인다는 게 되어버리는 겁니다. 시간은 한정된 자원이니까 무엇을 해야 할지, 무엇을 잘라버려야 할지 이 판단이 엄청나게 중요해지는 거죠. 그럼 어떻게 그 20%를 찾으면 좋을까요? 답은 말이죠. 기분이 나빠질 정도로 냉혹하게 우선순위를 매기는 것이라고 저스틴 씨는 말합니다. 우선 할 일 리스트를 만듭니다. 그러면 여기에 각각 안 하면 얼마나 큰일 날까라고 10점 만점으로 채점을 한다고 합니다. 10점, 이거 안 하면 인생 종료 8점, 꽤 안 좋을지도 5점, 좀 곤란하네. 3점, 뭐 어떻게든 되겠지 1, 2, 1점, 솔직히 아무래도 좋아, 뭐 이런 느낌이죠. 그리고 8점 이상인 것에만 집중하는 겁니다. 나머지는 과감하게 쓰레기통으로 휘깁니다. 전부 중요해 보여요 라고 말하고 싶어지죠. 그 마음 엄청나게 알겠습니다. 하지만 말이죠. 사실 전부 중요해 라고 생각하고 있는 시점에서 사실 아무것도 소중히 여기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거 무슨 말이냐 하면 예를 들어 여자친구가 10명 있는 남자가 있다고 칩시다. 어느 여자친구나 전원 소중해요. 전원 사랑하고 있어요. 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그건 아니죠. 그것과 같은 거예요. 즉 말이죠. 이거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당신의 인생에서 정말로 성과를 낳는 20%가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선순위는 진심으로 하면 이거 꽤 힘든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중요해, 저것도 필요하고 라며 아무래도 생각해버리는 거죠. 이거 정말로 줄여버려도 괜찮을까라고 불안해져 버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잘라버리는 게 괴롭다고 느끼고 있을 때야말로 제대로 취사 선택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전부가 중요해 보이니까 무언가를 포기한다는 아픔이 이거 따라오는 겁니다. 하지만 그 아픔은 바꿔 말하면 자신의 자원을 정말로 중요한 것에 집중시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반대로 아무 아픔도 없이 전부 하겠다고 정해버리면 결국 어느 것도 어중간하게 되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저스틴 씨는 게다가 파레토의 제곱 법칙이라는 사고방식도 소개하고 있거든요. 그게 뭐냐 싶죠. 저도 이거 스태프한테 대본 받았을 때 말이죠. 무심코, 에? 그게 뭐야? 라고 소리를 질러버렸을 정도니까요. 이것은 파레토 법칙을 한 단계 더 파고든 것입니다. 이거 무슨 말이냐 하면 파레토 법칙으로 우선 중요한 20%를 끄집어내죠. 그 중에서 또다시 정말로 중요한 20%를 찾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전체의 불과 4%가 성과의 64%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이 되는 거죠. 즉, 이건 무슨 말이냐? 당신이 정말로 노려야 할 성과는 이 단 4%의 초 VIP 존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영업으로 말하면 전 고객의 20%가 상위 80%의 매출을 만들고 있다고 이것을 아까 전해드렸죠. 그 20% 중에 다시 상위 20%, 즉 전체의 4%인 사람이 말이죠. 64%의 매출을 낳고 있다는 것이 되는 겁니다. 100명의 손님이 있다면 그중 4명이 회사 매출의 64%를 때려 받고 있는 단골 손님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말이죠. 유튜브 운영에도 들어맞아요. 영상 제작 작업을 100이라고 했을 경우 썸네일 문구를 정하는 작업은 전체의 4% 정도에 불과하거든요.
하지만 이 4%야말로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진 부분이라 저는 거기에 전력을 쏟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썸네일이 매력적이지 않으면 아무도 클릭해주지 않으니까요. 내용을 봐주면 공부가 된다. 내용을 봐주면 재미있으니까 재생될 거라고 만드는 쪽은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 재생 자체가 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제 경우는 좀 그 썸네일 부분을 엄청나게 연구해서 엄청나게 궁리했습니다. 그랬더니 조금씩 조금씩 조회수가 돌아가게 되어서 지금의 채널이 생겼다는 거죠. 아, 좀 여담이 길어졌으니 이야기를 되돌리겠습니다. 왜 파레토 제곱의 사고방식이 그렇게 효과적이냐고 하면 집중해야 할 장소를 확 좁혀둘 수 있기 때문이에요. 과녁을 좁히면 좁힐수록 에너지는 일점에 집중하는 겁니다. 할 일은 확실해지니까 미루기도 줄어듭니다. 큰 태스크가 아니라 작은 첫걸음으로 분해할 수 있으니까 움직이기 쉽고, 게다가 그 한 걸음이 최준교 포인트에 직결되어 있으니까 성과도 내기 쉽다는 것입니다. 불과 4%의 태스크로 성과 64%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이건 무슨 말이냐 하면 10일 걸릴 일을 반나절 만에 끝내는 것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바쁘게 일하고 있는데 성과가 안 나온다고 느끼고 있다면 우선순위가 낮은 일을 해버리고 있기 때문인 겁니다. 오늘부터 자신에게 있어 4%를 찾아서 거기에 전력 투구해보세요. 인생의 대역전은 생각 이상으로 작은 영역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다음은 자이가르닉 효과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뭔가 혀를 깨물 것 같은 이름이지만 요컨대 사람은 완료한 것보다 하다가 만 것이나 중단된 것을 강하게 기억해버린다는 심리 현상인 겁니다. 러시아 심리학자 자이가르닉 씨가 발견한 거죠. 인간의 뇌는 하다 남긴 것을 해결해야 할 중요한 태스크로서 특별 취급합니다. 아직 안 끝났어 라고 신호를 계속 보내 반복해서 머릿속에 떠오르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말이죠. 드라마나 만화는 말이죠. 일부러 좋은 부분에서 끝나도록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저거 짜증나죠. 특히 말이죠. 저 한국 드라마 같은 게 그렇죠. 좋은 부분에서 같은 부분에서 엔딩이 흐르기 시작하죠. 계속 일하며 뜨고, 그래서 그 후 전개가 궁금해서 어쩔 수 없이 말이죠. 다음 에피소드 봐버리는 거죠. 이제 밤 늦었으니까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야 하니 빨리 잘 거야. 이제 다음으로 끝낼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다음이라며 결국 아침까지 보고 자기 혐오. 당신도 이거 경험 있죠? 아, 죄송합니다. 좀 여담이 기니까 이야기 되돌리겠습니다.
이 자이가르닉 효과를 잘 쓰면 미루는 버릇, 의욕이 안 난다는 벽을 간단히 넘을 수 있는 겁니다. 미루는 원인이란 말이죠. 결국 말이죠. 시작하는 게 힘들다. 전부 하는 건 빡셀 것 같다 라고 생각해 버리기 때문인 거예요. 하지만 이 효과를 쓰면 첫 무거운 한 걸음을 가볍게 할 수 있는 겁니다. 포인트는 끝까지 하려고 하지 않고 굳이 도중에 그만둔다. 그런 느낌인 거죠. 예를 들어 자료 작성을 할 때 오늘 단번에 끝까지 쓸 거야가 아니라 일단 도입부 3페이지만 쓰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3페이지 다 쓰면 일단 거기서 스톱하는 거죠. 그러면 뇌는 말이죠. 아직 안 끝났어. 이제 다음이 궁금해 라는 모드에 들어가서 말이죠. 무의식적으로 그 작업을 계속 의식해버리는 거죠. 그 상태로 몇 시간이나 다음날 재개하면 깜짝 놀랄 정도로 원활하게 착수할 수 있을 겁니다. 이건 공부 등 다른 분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영단어장을 단번에 전부 하려고 하면 좌절해버리지만 오늘은 10단어만 하고 그만둔다. 그러면 말이죠. 그 후에도 남은 단어를 안 하면 하고 신경 쓰여서 자연스럽게 계속하고 싶어지게 되는 거죠. 자이가르닉 효과라는 건 해야만 해가 아니라 계속하고 싶다라고 느끼게 해주는 심리 스위치인 거죠. 여기서 제가 항상 강조하고 있는 것이 베이비 스텝의 중요함입니다. 갑자기 전부 하려고 하지 말고 우선은 작게 시작해보는 것. 그것이야말로 성과를 내기 위한 최고의 요령인 겁니다. 그리고 이 베이비 스텝과 궁합 발군인 것이 자이가르닉 효과라는 겁니다. 베이비 스텝으로 시작해서 굳이 도중에 멈추면 뇌는 아직 안 끝났어 라는 위화감을 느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 자연스럽게 다음이 궁금하다, 좀 더 진행하고 싶다는 기분이 들어오는 겁니다. 즉, 자이가르닉 효과를 쓰면 베이비 스텝을 보다 자연스럽게 무리 없이 실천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절대 해선 안 되는 것이 완벽을 추구하며 단번에 끝내려고 하는 것인 거죠. 작게 시작해서 굳이 도중에 멈춘다. 그리고 조금 지나고 나서 뇌의 미완료에 위화감을 남긴다. 이것이 행동을 지속시키는 가장 심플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게다가 저스틴 씨는 한 단계 더 나아간 자이가르닉 2 효과라는 응용법도 소개하고 있거든요. 이것은 시작할 준비부터 시작한다 라는 사고방식인 겁니다.
많은 사람은 공부를 시작하자, 운동을 시작하자고 생각했을 때 첫 한 걸음이 무거워서 움직일 수 없게 되는 거죠. 거기서 도움이 되는 것이 이 방법인 겁니다. 예를 들어 공부한다고 칩시다. 갑자기 문제집을 꺼내서 문제를 풀려고 하면 장벽이 이거 엄청나게 높게 느껴지는데 단계를 잘게 나누는 겁니다. 우선은 책상을 치운다. 즉 말이죠. 준비에 준비를 하는 겁니다. 다음에 교과서나 노트를 펼친다. 이것이 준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개만 풀어본다. 이것이 실행입니다. 이 3단계로 착수하면 저항감이 옅어지고 자연스럽게 공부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이 사고방식을 거꾸로 써서 그만두고 싶은 습관을 끊을 수도 있거든요. 이것을 역자이가르닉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게임을 그만두고 싶다면 그저 전원을 끄는 것뿐만 아니라 컨트롤러를 상자에 넣어서 그 상자를 벽장 안쪽에 넣어두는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시작하기까지 수고가 드니까 자연스럽게 브레이크가 걸리는 겁니다. 이처럼 자이가르닉 효과는 행동을 시작하고 싶을 때와 그만두고 싶을 때 양쪽에 응용할 수 있는 강력하고 실천적인 테크닉입니다. 중요한 것을 한 번 더 말할게요. 이거 말이죠. 굉장히 중요하니까. 요령은 말이죠. 완벽하게 시작하려고 하지 않는다 이겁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블로그라고 칩시다. 일단 일줄만 쓴다든가 말이죠. 공부한다면 일단 1문제만 푼다든가 1분만 한다든가. 그걸로 된 겁니다. 그걸로 충분한 겁니다. 그러면 신기하게도 머릿속에서 그 태스크가 빙글빙글 돌기 시작해버리는 거예요. 이 다음 어떻게 할까? 조금 더 해볼까라며 자연스럽게 다음 행동으로 마음이 움직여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신도 해보세요. 예를 들어 블로그를 쓰고 싶은데 글이 안 써진다 싶으면 챗 GPT에게 말이죠. 처음 1분만 생각해줘 라고 부탁해보세요. 그러면 의외로 그 앞도 말이죠. 스스로 갈 수 있게 되거나 하는 법입니다. 이런 작은 궁리로 착수하는 장벽은 놀라울 정도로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도 움직일 수 없을 때는 더 장벽을 낮춰도 상관없는 겁니다. 노트에 날짜만 쓰고 오늘은 이걸로 끝낸다 라고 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걸로 한 게 되는 거야 라는 듯한 레벨이라도 뇌는 다음을 신경 써서 멋대로 생각하기 시작해 버리는 거예요. 사실 저도 그렇거든요. 블로그 소재 생각하다 아무것도 안 떠오를 때 일단 저는 날짜만 써버리는 거예요. 그거 일단 방치하는 겁니다. 그러면 역시 이거 뭔가 기분 나쁜데 라고 생각해서 하기 시작해 버리는 거죠. 이거 진짜 효과 절대적이니까 해보세요. 중요한 것은 완료시키는 것이 아니라 시작하는 것입니다. 0을 1로 바꾼다. 그 첫 한 걸음에야말로 최대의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에 전해드리고 싶은 것은 championship mentality라는 사고방식인 겁니다. 이것은 눈앞의 승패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긴 span으로 계속 이기기 위한 사고법입니다. 예를 들어 말이죠. 무언가를 행하고 있는 스포츠를 생각해 보세요. 한 개의 시합 승패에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시즌 전체를 내다보고 팀을 만들어서 최종적으로 우승을 노려가잖아요. 만약 도중에 져도 이 패배는 다음 승리로 이어지는 포석이라고 받아들이고 약점을 재검토하는 거죠. 이것이 챔피언의 시점인 겁니다. 그 순간만 잘라내면 실패로 보이는 장면도 사실 미래의 큰 승리를 잡기 위한 포석이다. 뭐 이런 일이 매우 많은 거죠. 그리고 이 사고방식은 스포츠뿐만이 아니라 비즈니스 세계에도 들어맞는 겁니다. 예를 들어 1950년에서 60년대 도요타는 말이죠. 지금 같은 세계 톱 품질이 아니었거든요. 오히려 신뢰성이 낮고 고객으로부터의 평가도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거기서 그들은 과감하게 생산 스피드를 늦추고 이익이나 시장 점유율을 희생해서라도 제조 공정 재검토에 몰두한다는 과감한 행동에 나선 겁니다. 일때마다 만드는 방법을 세부까지 검증하고 미스 원인을 밝혀내고 개선책을 몇 번이고 시험한다. 이렇게 해서 갈고 닦은 것이 간판 방식이나 적시 생산 방식 같은 획기적인 생산관리 기법이었던 겁니다. 지금이야 말이죠. 이것들은 많은 비즈니스 스쿨에서 가르쳐질 정도로 유명해져서 도요타를 말이죠. 세계적인 브랜드로 밀어 올렸습니다. 영업일에서도 같은 말을 할 수 있겠죠. 월말에 어떻게든 계약을 따내려고 필사적이 되어서 할인이나 조건 완화를 반복해버린다. 뭐 이런 케이스 있죠. 확실히 그달의 숫자는 벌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런 방식이라면 싸면 좋지만 그렇지 않으면 다른 곳을 고른다. 이런 고객만이 남고 장기적인 이익으로는 이거 이어져 가지 않는 거죠.
한편 말이죠. 굳이 단기적인 숫자를 떨어뜨려서라도 고객과의 신뢰관계 만들기나 제안의 질을 올리기 위한 hearing 능력을 갈고 닦는 것에 시간을 쓰면 말이죠. 반년 후, 1년 후에는 말이죠. 고단가로 장기적인 계약이 늘어 결과적으로 매출이 크게 늘어난다는 일이 일어나는 거죠. 상품이나 서비스의 퀄리티, 신뢰, 세계관을 꾸준히 쌓아 올려감으로써 저 사람이니까 산다, 저 브랜드니까 고른다라는 팬이 늘어가는 겁니다. 이것이 진정한 브랜드 가치인 거죠. 이 사고방식은 SNS나 유튜브 방송 같은 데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오늘 조회수는 팔로워가 몇 명 줄었다, 이런 느낌으로 일일이 호들갑 떠는 사람. 유감이지만 언제까지고 삼류에 머무르는 거죠. 오래 사랑받는 채널을 만들려고 생각하면 일시적인 조회수보다 시청자의 리얼한 반응에 눈을 돌리는 것이 필요 불가결한 겁니다. 댓글을 하나하나 읽고 자신의 채널에 무엇이 요구되고 있는지, 어느 테마의 반응이 큰지 이런 것을 철저하게 연구한다. 그리고 표면적인 숫자만으로는 보이지 않는 깊은 니즈를 잡을 수 있다면 서서히 고정팬이 늘고 결과적으로 조회수도 안정적으로 늘어가는 겁니다. 단기적인 숫자보다 장기적인 브랜드 가치를 키운다. 이 자세야말로 말이죠. 그야말로 championship mentality라는 게 되는 겁니다. 패배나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받아들인 사람일수록 기회도 배움도 단번에 넓어지는 겁니다. 패배는 그저 실패가 아니라 미래의 대승리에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는 계획이나 우선순위를 개선하기 위한 재료인 거죠. 아까 파레토 법칙에 대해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하면서 우선순위나 무엇에 리소스를 할애할지 점점 점점 재검토해가면 되는 겁니다. 이것을 이해하고 있는지 어떤지로 당신의 성장 스피드는 비교도 안 되게 달라지는 겁니다. 반대로 단기적인 목표만을 쫓으면 개선의 기회를 잃고 결국은 성장이 멈춰버리는 거죠. 우선은 자신에게 있어 챔피언십, 즉 목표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해보세요. 승진인가, 부서의 성과인가, 아니면 독립이나 커리어의 안정인가. 어디를 골인 지점으로 할지 정하지 않고 노력하는 것은 지도를 보지 않고 산에 오르는 것과 같아서 대개 조난당해 버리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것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상황이 좋아진다는 환상을 버리는 것이라고 저스틴 씨는 말합니다. 내버려둔 숙제가 어느새 완성되어 있었다는 일이 일어나지 않듯이 말이죠. 실제로는 행동하지 않으면 현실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겁니다.
변화를 가져오는 것은 시간이 아니라 그 시간 속에서 무엇을 행동했느냐인 겁니다. 1년간 같은 방식으로 일하고 있는 사람과 매일 5분만 더 좋은 방법은 없을까라고 계속 생각하는 사람, 1년 후의 차이는 역력해지는 거죠. 오늘 시험하고 내일 되돌아보고 모레 개선한다. 이 고속 사이클을 돌리니까 타인이 수개월 걸려 얻는 배움을 며칠 만에 흡수할 수 있는 겁니다. 결국 성공하는 사람은 나중에 하자라고는 말하지 않는 겁니다. 지금 하자라며 스스로 움직이고 실험이나 개선을 쌓아 올려가는 사람인 겁니다. 바쁘니까 나중에 하자라며 미래의 자신에게 빚을 떠넘기는 것은 이제 오늘로 그만둡시다. 눈앞의 성과를 버리고 근본적인 성장을 선택한다. 성공할지 평범한 사람인 채로 끝날지 그 갈림길은 지금 이 순간의 한 걸음에 있습니다. 당신은 나중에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지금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그 답이 당신의 미래 전부를 결정하고 있는 겁니다. 네, 오늘의 정리입니다. 파레토 법칙이죠. 이것에 대해 이야기를 했죠. 행동의 20%가 성과의 80%를 낳는다는 법칙인 겁니다. 학습이라든가 영업, 일상생활까지 폭넓게 들어맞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사전 계획으로 정말로 중요한 것을 간파한다는 것입니다. 할 일 리스트를 만들고 채점해서 상위만의 것에 집중하도록 합시다. 자이가르닉 효과, 이 이야기 했죠. 미루기를 박멸하는 심리 트릭입니다. 사람은 하다 남긴 것을 강하게 계속 의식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것을 활용해서 굳이 도중에 그만두어버리면 계속하고 싶다는 마음이 생겨나는 겁니다. 작게 시작해서 미완료의 위화감을 남기면 자연스럽게 행동이 지속되기 쉬워지는 겁니다. Championship mentality 이야기를 했죠. Championship mentality란 눈앞의 승패에 사로잡히는 일 없이 장기로 이기기 위한 사고법인 거죠. 눈앞의 성과에 일희일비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시선으로 신뢰나 브랜드 가치를 키운다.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패배를 배움이라 받아들이고 지금 한다. 되돌아본다. 개선한다. 이것을 반복함으로써 성장은 엄청나게 가속해 가는 겁니다. 성공하기 위해 필요한 사고방식이 한 명이라도 많은 한국인에게 전해지기를. 그러면 성공자나 부자가 늘어나 한국이 다시 강한 나라가 될 거라고 믿으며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